씨발놈이네. 하여간 뭐 같은 새끼들 참 많아요. 이건 뭐죠? 자, 야, 요건가요, 님들? 일 년 넘게 이어지던 사이러스 버스의 실체를 밝힙니다. 일 년? 일 년이라고? 한번 봅시다. 초반에는 의심 단계라 스샷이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글을 보고 귓말을 보냈다. 평소 의심이 많았기 때문에 먼저 말을 드렸어요. 혹시 막페이즈 딸피 때 들어가도 될까요? 라-, 라고 보냈는데 거절 메시지를 보내시고 바로 포탈로 들어갔다? 어? 이미 의심할 만하죠, 이거? 이상하죠? 그래서 바로 다시 딸피 때 일 하나만 치셔도 바로 들어갈게요. 하지만 또 거절. 피가 많아진다면서요. 뭐 피가 많아지긴 합니다. 뭐 피가 많아지는 게 사실이긴 하니까. 근데 사이러스 버스 하는 사람들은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별 상관없이 잡을 거예요. 그 정도 스펙이 되니까 하는 거고. 자, 사이러스 킬했다면 떨어진 아이템 루팅하러 들어오라고 했대요. 어이가 없기도 하고 계속 의심을 하던 도중에 방법이 없을까 하다 미리 캡처해둔 캐릭터명과 계정 아이디를 경매장에 검색을 하였습니다. 약 삼백육십 개의 아이템 중 올린 지 다섯 시간 정도 지난 각성한 보조잼 두 개가 보였습니다. 이때부터 느낌이 존나게 싸해서 라이브 검색 활성화 시켜두고 컴퓨터를 항상 켜두었습니다. 그리고 두 시간 뒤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 야, 운이 참 좋으시네. 근데 여기까지는 운이 좋을 수 있어. 두 시간 만에 사이러스 뛰어서 잡았는데 또 나올 수 있지, 사실. 그리고 또 두 시간 만에 각성한 금물피. 의심할 만해. 야, 근데 이거 글쓴이 분이 대단하시다. 일단 여기 아이디 레전드 포포님으로 똑같고요. 다들 감사하다고는 하네요. 두 시간 만에 남의 사이러스를 두 번이나 잡아주고 다시 본인의 사이러스를 돌았을 수 있으니 아주 운이 좋았다고 쳐야겠죠. 그쵸. 운이 좋아, 운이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진짜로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심증만 있지 뭐 정확하게 확실하지 않죠, 아직은. 이분은 특이하게 사이러스 잡아주고 나면 댓글을 달아달라고 합니다. 다음 사람이 믿고 맡길 수 있도록 일종, 일종의 신뢰 댓글인데 그것이 본인에게 이렇게 독이 되실 줄은 과연. 다음 날인 육 일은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왜냐? 사이러스 의뢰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이십사 시간 계속 돌리시며 라이브로 계속 기다리다가 각연타를 드셨습니다. 이때가 시월 칠일 오후 열한 시 오십오 분, 거의 밤 열두 시쯤이라고 하는데 먹고서 이제 사십 액짜리 올려놓으셨네요. 바로 이제 퀄까지 바르시고 판매하신 것 같은데 네이버 카페 이제 사이러스 의뢰하신 분의 댓글 다신 시간과 각성한 연속 타격을 올린 시간 차이가 단 삼 분 차이. 이야. 그래서 이제 확인으로 이제 이 감사합니다라고 남기신 그분의 아이디를 알아내서 귀말을 했는데, 루팅은 역시 다 잡고 나서 아이템 드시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분은 세 번이나 부탁드렸는데 전부 다 감시자의 돌만 매번 나왔대요. 그래서 크게 의심은 안 했다고 했고, 어, 그렇게 이십사 시간 돌려가며 기다렸습니다. 잠시 나갔다 온 사이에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를 또 다섯 시간 전에 또 드셨어. 자, 참고로 여기까지만 봤을 때 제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사이러스 한창 돌 때 하루에 한 다섯 번 정도는 돌았거든요. 막 빡세게 돌 땐. 각연 타고 나발이고 그냥 각성잼 단 한 개 먹기도 힘든 게 맞아요, 진짜. 어쨌든 이분은 뭐 되게 잘 드셨네요. 운이 좋을 수 있지. 자, 근데 여기 조금 확대하고 보면 팔각킬 감사합니다. 자, 열 시 사십이 분에 잡으셨고 각성은 원소 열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쯤 먹었겠죠. 추측을 하셨는데 거의 정확한 시간 일치. 자, 그렇게 시월 팔일 오늘 하루만 각성한 치명 상태 이상 보조 또 드시고 군단검까지 드셨다고 합니다. 뭐 사이러스를 잡기만 하면은 아이템이 펑펑 쏟아지시나 봐요. 운이 좋으시네. 그리고 이제 다음날 시월 구일 오늘 이 글 날짜가 구일인가 봐요. 군단검 또 드셨어요. 와, 나 대박이다. 운 겁나 좋으시네. 거의 뭐 이 정도면 차라리 로또를 사는 게 나을 정도인데? 자, 하루에 몇 개씩은 꼭 드시네요. 왕. 오 일 동안 라이브 검색해보면서 알아낸 건데 이분은 잡템마저도 경매장에 다 뜨게 했습니다. 왜 각성한 보조잼들은 매번 올라오는데 사이러스 투구와 장갑, 감시자의 돌은 안 올라오는 걸까요? 와, 이거는 진짜 의심할 만하죠. 저 각성잼을 저렇게 먹는 동안 투구, 장갑, 감시자의 돌 못 먹을 수가 없거든요? 무조건 먹겠지. 근데 이런 건 안 올라오고 이제 각성잼이랑 그런 것만 올라온대요.
지금 글 쓰는 와중에도 라이브 검색을 보니 각성자 오브를 뭉탱이로 팔고 있네? 라고 하셨네. 자, 일단 이분의 캐릭터명 레전드 포포, 계정명 어, 한글로 시로운, 시로운 크크크, 시로운 크크크님이십니다. 라고 하는데, 자, 그리고 희한하게 육에서 팔 강만 받습니다. 자, 일단 이 의도가, 이 의도가 이분이 올린 글이 어떻게 돼 있냐면 육 각에서 팔 각만 잡아주신대요. 오백이십 번 이상 완료를 했고, 카페 닉네임은 디아고수님인가봐요. 디아고수님. 댓글 좀 볼까요? 이런 것도 댓글이 꿀잼이거든. 아, 반박 댓글도 있나 보네요. 어, 여기 있으시네. 이분이거든요. 당사자 본인 등판. 야, 이거 개꿀잼이다. 자, 말을 지어내시네요. 저는 모든 걸 포탈 들어가기 전에 공지합니다. 애초에 킬만 서비스 해드리기 때문에 막패 때 들어오지 말라고 합니다. 사일 패턴이 항상 똑같은 것이 아니고 안에서 대기하면 보스피가 증가되기 때문에 서비스를 하다가 죽을 가능성이 있다. 막패 때 글치다 죽으면 제 경험치도 손실이기 때문에 빠르게 킬만 해드리고 나오는 겁니다. 육 각에서 팔 각만 받는 이유는 무료 서비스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고 사, 오 각은 처음이면 스스로 한번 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사 각, 오 각도 템이 똑같이 나옵니다. 제가 알기로 좀 다른데 어쨌든 항상 모든 리그 엔드게임 챌린지에 사이러스 처치가 있었습니다. 이번 리그만 없는데 저는 서비스 이용해주시고 남겨주신 댓글 덕분에 챌린지 쉽게 깨었습니다. 무료로 서비스 받으시고 저는 무료로 챌린지 달성하고 진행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러스 투구와 장갑, 감시자의 돌은 지금 시세에 얼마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아예 안 먹거나 버리거나 노멀 창고에 박아뒀습니다. 사람이 뇌피셜로 자기가 느끼기에 그렇다고 모든 것이 옳은 게 아닌데 뭐 절묘하게 글을 조작한 것도 보인대요. 어, 이제 이분은 이제 서비스 이용하신 분들의 댓글을 보고 보람을 느꼈다고 합니다. 축하도 해드리고 있대요. 뭐 유명한 사람인지는 전 몰라요. 누군지 모르겠고. 자, 그럼 사이러스 버스 타신 분들 중 증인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뭐 비싼 아이템을 먹어봤다던가 하는, 그죠? 확실한 증인이 있다면 어느 정도는 의심을 줄일 수가 있어. 챌린지에 사이러스 처치가 있다고 했는데 어려운 게 아니다. 자, 작성자분 역시 다시 반박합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 댓글 달 줄 알았습니다. 역시는 역시네요. 말을 어디서 지어내는지 말씀해주시고 노코멘트라고 하셔야죠.
그리고 제가 경매장 라이브로 그냥 지켜본 줄 아십니까? 하루는 대강탈만 도시는데, 다시 말해 매핑 하나도 안 하시는데 각성잼은 꾸역꾸역 잘 드시더라고요. 열심히 사 군단, 오 군단 하면서도 각성잼은 또 꾸역꾸역 드신다고요. 그러니까 접속하는 시간하고 종료 시점까지 이십사 시간으로 다 지켜보고 있었답니다. 약간 좀 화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야, 화나셨나봐. <laughs> 당연히 뭐 민심은 좋지 않아요. 왜냐면 이런 글을 올렸을 때 이 글이 사실이든 아니든 대중들은 약간 좀 사실이, 아, 이게 사실이라고 믿고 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디아고수님, 다시 말해 그 버스 기사님 한테 안 좋은 감정이 있겠지. 남의 일이어도. 의심할 만한 짓이 많네요. 의심한, 의심할 만한 정황이 많네, 너무. 저도 당했습니다. 세 번 정도 했는데 감시자의 돌만 나오는 게 이상하다 느끼던 찰나 귓말로 알려주시더라고요. 아까 이제 스샷에 있던 분인가봐요. 근데 솔직히 세 번 정도 부탁해서 감시자의 돌 나오는 거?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저도 항상 그러니까. 자, 뭐 여기 또 있는데 뭐 제재는 안 되죠, 이거 사실. 이거 뭐 어떻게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나요, 이거는? 뭐 게임사 입장에서. 이거 이제 네이버 카페 블랙리스트 게시판 가시면 있습니다. 이건 딱 봐도 템 처먹고 도망가는 놈. 자신한테 득도 없는데 계속 버스 태워줄 이유가 없음. 그죠? 사실 이거 맞지. 사람이 정말 순수한 호의를 특히 이런 온라인상에서 한다? 아, 팔 카 받았대요? 아, 그래요? 팔 카 받았다고 합니다. 나도 팔 카로 해주고 싶다. 자, 당연하지. 백 퍼센트 사기지. 도와주시는 아이템창 캡처를 올리시면 논란 끝입니다. 어, 맞죠, 이게. 딱 잡자마자 시간 딱 일치하게 해서. 씨발놈이네. 하여간 뭐 같은 새끼들 참 많아요. 이건 뭐죠? <laughs> 자, 이 버스기사님의 아까 그 계정명, 버스기사님의 계정명 요거거든요. 건마, 립카페, 휴게텔, 햄플, 풀사롱, 키스방, 십구 닷컴. 여기에 이제 가입을 했다고 글 작성을 하셨네요. 가입 인사 하셨네. 아니, 이거는 사실 뭐 남자인데 할 수도 있지. 할 수도 있지. 불법이지만 뭐 할 수도 있지. 아니 뭐 궁금하니까 여기 뭐 있나. 개꿀잼이다 이거.
<laughs> 액잘 모아서 이제 쌀먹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보통. 쌀먹이 아니라 약간 요런 데를 이용하셨나 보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그, 근데 이게 글이 언제 작성된 거지? 이천십구 년 오월. 좀 되셨네. 저 뭐, 근데 카페 같은 거는 아마 추방하면 추방하겠죠. 카페 추방은 할 수 있는데, 뭐 게임사에서 제재는 힘들지 않을까? 어차피 이제 뭐 카페에 글을 작성하지 못하게 하거나 밴하면 되니까 쉬울 텐데, 그건. 자, 이분이 진짜 확인 사살하려고 글 작성자분이 총 열여덟 분에게 더 물어봤대요. 결과는 단 한 분 빼고는 아무것도 못 먹었다. 그리고 다 끝나고 마을에서 아이템을 건네받거나 포탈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에 한번 군단검이 떴다고 하고요. 군단검이 칠십오 카였던 시절이 있나봐요. 제가 이제 저번 리그에 안 했는데 군단검이 칠십오 카일 때 그냥 뭐 좀 의심 안 받으려고 하나 줬다고 생각하시나봐요. 와, 인간 쓰레기네. 근데 진짜 이 각성잼을 며칠 동안 저렇게 먹는 거 말이 안 되긴 해요. 저번 리그 삼십 카까지? 야, <laughs> 쌀먹에 이은 딸먹. 딸먹은 인정이다, 내가. 할만하다. 쌀먹보다 낫다. 폴더 챌린지 여기 길드라고 합니다. 이게 또 이제 괜히 길드원분이 또 피해봐. 굉장히 피해봐요. 근데 이게 되게 너무하신 게 자기 길드원들한테도 이렇게 했다는 거잖아. 어? 자기 길드원들한테도 저짓을 했다는 거 아니야. 초보자들 많이 가입시켜놓고. 그거 너무했다.